더 친절한 스위프트 프로그래밍 Zero의 둘째 마당 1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우리가 둘째 마당을 처음 시작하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스위프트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게 될 텐데, 우리가 첫째 마당에서 플레이그라운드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처음 스위프트 코드라고 하는 걸 만나봤어요. 근데 거기서 보면 var이라고 하는 걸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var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그리고 변수라고 하는 걸 잠깐 얘기했는데 이 변수라고 하는 게 과연 어떤 것인지부터 우리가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변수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해야 우리가 그 다음 내용들이 하나하나 이해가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변수, 그리고 이 변수를 담아둘 수 있는 변수 상자의 크기를 나타내는 자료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 변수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자료형 얘기가 주 핵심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파일이라고 하는 걸 한번 보면 될 텐데요. 우리가 엑스코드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 되면 플레이그라운드를 사용하는 경우, 즉 이 엑스코드에 자, 실행을 이렇게 하면 시작 화면이죠. 시작 화면에서 첫 번째 메뉴를 누르면 플레이그라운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플레이그라운드 파일을 우리가 프로젝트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가 만들어 놨죠. 그리고 프로젝트 바깥에다가 만들어 놔도 상관은 없고요. 어쨌든 이 Finder라고 하는 파일 탐색기에 가보면 자, document 밑에 우리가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만들고 그 밑에 플레이그라운드 파일을 여기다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아이폰용 앱을 만들면 다시 폴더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여러 개의 파일들이 이렇게 쭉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파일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프로젝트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새로운 파일들을 만들어 놨다면 이거를 작업 공간 폴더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어떤 플레이그라운드용 파일이 만들어지건 또는 아이폰용 파일이 만들어지건 간에 자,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 맥북이나 또는 아니면 아이폰용 또는 그게 아니라 나중에 우리가 윈도우나 아니면 서버나 이런 데 실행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우리가 입력한 이런 소스 코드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스 코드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알아먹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진 걸 소스 코드라고 하죠. 그러니까 스위프트라고 하는 거를 어떤 식으로 다루면 된다라고 방법을 정해놨잖아요. 그거대로 따라서 동작하는 방식을 정의할 수 있고요. 그거를 컴퓨터가 알아먹는 포맷으로 바꾸는 과정을 컴파일 또는 빌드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컴퓨터가 알아먹을 수 있는 프로그램 또는 응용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걸 이제 파일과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우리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 LLVM 컴파일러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소스 코드가 있고, 그다음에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자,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은 기계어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거를 실행을 하게 되는데 그 중간 과정에 빌드 또는 컴파일이 있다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이해가 되겠네요.
자, 중요한 거는 그런 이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처음 해본다라고 하면 아, 이 소스 코드라고 하는 게 이런 거구나 생각을 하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실제 컴퓨터가 알아먹을 수 있는 포맷으로 바꾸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구나라고 하는 거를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거는 뭐예요? 플레이그라운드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이 Xcode를 실행을 하고 첫 번째 메뉴를 누르면 일단 그 파일이 어디 저장될지를 지정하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폴더를 만들거나 해서 그 폴더 안에 자, 이름을 넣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새로운 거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가 변수라고 하는 거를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직접 같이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Xcode 실행을 하시고요. 자, 첫 번째 메뉴 Get Started with Playground라고 하는 거 클릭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여기다가 자, 뭔가 선택을 하도록 돼 있죠. 얘기한 것처럼 템플레이트라고 하는 거고요. 이 템플레이트는 처음에 이렇게 비어있는 템플레이트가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우리가 시작을 할 텐데 다른 걸 선택을 하게 되면 필요한 코드가 자동으로 먼저 들어가 있어요. 그걸 이제 템플레이트라고 부릅니다. 자, 넥스트 누르시면 되고요. 자, 우리 어디다가 저장을 할 거냐? 자, project, documents 밑에 어디에요? projects라고 하는 폴더 밑에다가 저장을 할 거다. 이름은 myplayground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자, variable 1이라고 한번 바꿔볼게요. 자, 소문자로 시작하는 variable 1 이렇게 봅니다. 변수라고 하는 걸 영어로 하면 variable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variable 1 이렇게 입력을 하고 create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어떤 파일이 만들어지냐면 우리가 Finder를 이용해서 한번 어떤 파일이 만들어졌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document라고 하는 거에 projects라고 하는 데 가보면 자, variable 1.playground 확장자가 playground인 파일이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 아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 상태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필요하면 이 폰트 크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폰트 크기, 자, 파일에 자, 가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우리 보면 여기 Xcode, 자, 요 윈도우가 선택된 상태에서 Xcode의 Preferences 가보면 되겠네요. 그럼 이런 창이 열리게 되죠. 그리고 General 있고 위에 아이콘들이 쭉 있는데요. Fonts and Colors에 가보면 여러분 폰트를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폰트를 좀 더 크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런 형태의 폰트 크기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면 자, 우리 아래쪽에 자, 요 창, 자, 요 아이콘 딱 클릭해 보면 요 창이 보이는데 요거를 자, debug 영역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자, 오른쪽은 우리가 컴파일을 했을 때 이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변수의 상태를 보여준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 줄을 먼저 더 입력을 해볼 텐데요. 자, 기존에 있던 소스는 먼저 삭제를 합니다. 자, 요거를 선택을 다 이렇게 해보죠.
자, 커서를 여기다 두고 자, 이거를 자, 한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위쪽으로 쭉 스크롤하면, 다른 손으로 손가락으로 스크롤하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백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입력을 해봅니다. var 한 칸 띄우고요. count라고 하는 거 입력을 하고요. 전부 다 소문자입니다. 한 칸 띄우고 equal 한 다음에 10이라고 입력을 해봅니다. 엔터를 두 번 치고요. 자, print라고 하고 소괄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count라고 입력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자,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자, 이 두 번째 버튼 클릭을 하셔도 되는데 얘가 우리가 이걸 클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그 이유는 여기 실행 버튼의 아래쪽 화살표가 있죠. 이걸 클릭해 보시면 자, 여기 길게 클릭해 보시면 되겠죠. 자, 길게 클릭해 보시면 자, 이렇게 옵션이 두 개가 있는데요. 자, 기본 세팅이 자동 실행이에요. 그리고 manually run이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하시면 자동 실행이 아니죠. 그래서 이걸 클릭할 때마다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살펴보면 우리가 실행을 클릭해서 실행을 하게 되면 이 아래쪽에 출력되는 게 결과물이에요. 그래서 이게 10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오고 있죠. 오른쪽에 보면 여기는 여러 개가 막 보이고 있죠. 그거는 이 var이라고 하는 자, 요걸로 시작된 count라고 하는 변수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이 얼마인지를 보여준 거고요. 자, 요거는 프린트를 통해서 결과가 어떤 값이 출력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 변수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가 있는 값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출력될 수 있는 값까지 얘가 보여주고 있구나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변수라고 하는 말을 지금 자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변수가 뭔지 자, 궁금해지기 시작하죠. 자, 변수라고 하는 거는요. 변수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상자입니다. 상자. 상자를 생각하면 편하죠. 그래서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상자를 하나 만드는데 이 상자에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그 이름을 변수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변수 이름은 고유하고 식별 가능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식별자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데요. 그러니까 고유한 이름을 하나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변수 상자에다가 값을 10이라고 하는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자, 이 집어넣는 과정을 할당이라고 해요. 그래서 실제 코드에서는 자, 이렇게 그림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림을 생각을 해보시면 그러면 이 변수 상자를 만들고 이름을 붙이고 10이라고 하는 숫자를 넣었다. 그거를 스위프트 코드로 얘기를 하게 되면 자, 이 count라고 하는 변수 상자를 만들고 10이라고 하는 숫자를 넣을 때는 equal이라고 하는 기호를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조금 처음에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변수 상자는 근데 자, 여기 보시면 10이라고 하는 숫자와 안녕이라고 하는 글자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10이라고 하는 숫자와 안녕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가는 변수 상자의 크기가 동일하다면 자, 실제로 안녕이라고 하는 이 값이 더 크거든요. 왜냐하면 메모리라고 해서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코드로 입력을 하게 되면 메모리의 일정 공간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 변수 상자가 메모리의 일정 공간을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값의 크기가 다 틀릴 텐데 자, 틀린 것과 상관없이 동일한 크기의 변수 상자를 만들면 낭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거를 값의 크기에 맞는 조그만 변수 상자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어떤 게 값이 더 크고 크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메모리를 더 많이 차지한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어떤 게 더 작다라고 하는 건 이제 점점 보다 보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크고 작은 값에 따라서 변수 상자의 크기를 맞춰주기 위해서 자료형 또는 타입이라고 하는 걸 만들게 돼요. 이거는 변수 상자의 크기를 다르게 해서 메모리를 절약하기 위한 거고요. 이 크기가 다 다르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위프트라고 하는 거는 자료형을 명시하게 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예요. 그래서 타입 기반 언어라고 하죠. 자료형을 타입이라고 영어로 부르거든요. 그래서 타입 기반 언어라서 항상 자료형을 명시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바 같은 경우에는 카운트라고 하는 변수 상자, 카운트라는 이름의 변수 상자를 만들 때 마찬가지로 타입을 명시하게 돼 있죠. 이 변수 상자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int라고 명시를 합니다. 자바스크립트는요, 타입 기반 언어가 아니에요. 그래서 타입을 명시하지 않습니다. 물론 타입이라고 하는 게 내부적으로 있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var이라고 하는 것만 붙이면 변수 상자라고 하는 걸 알려줍니다. 스위프트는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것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나중에 우리가 또 보겠지만 var이라고 하는 것과 int라고 하는 변수 상자의 크기를 같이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 자료형을 명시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앞에 var이라고 해서 변수임을 구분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어쨌든 자, 이렇게 변수와 자료형이 뭔지 같이 한번 봤고요. 조금 이따가 이어서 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